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9월의 첫 테크투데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애플워치 시리즈 6 그리고 새로운 아이패드 시리즈에 관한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본 IT 매체 맥 오타카라가 애플의 애플워치 시리즈 6와 아이패드 시리즈가 이번 9월 7일을 시작하는 주가 아닌 10월 이벤트에서 아이폰 12 시리즈와 함께 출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존 프로서는 이 부분에 대해 굉장히 흥미롭다며 어느 일정이 맞을 거냐고 언급하였지만 애플 관련 유출을 다루는 코미아 그리고 애플 루머스는 존 프로서의 내용대로 무조건 다음 주에 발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추가적으로 코미아는 애플워치 같은 경우 9월 9일에 발표하여 9월 11일부터 판매될 것이라고 하는데 이 기준이 어느 나라 기준인지는 모르지만 이 내용이 사실일 경우 국내도 애플워치 시리즈 6부터 먼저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의견을 전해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은 갤럭시 Z 폴드 2 톰 브라운 에디션에 관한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갤럭시 Z 폴드 2 톰 브라운 에디션의 모든 구성품이 유출되었습니다. 이번 톰 브라운 에디션에선 워치 스트랩 줄이 총 3가지가 포함이 되어 있고 버즈라이브, 버즈라이브 케이스, 충전기, 케이블까지 모두 톰 브라운 에디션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은 300에서 400만원대로 추정되고 있고 자세한 사항은 오늘 9월 1일 한국 시간 오후 11시에 갤럭시 Z 폴드 2 일반 버전과 함께 공개됩니다. 세 번째 소식은 갤럭시 S20 팬 에디션에 관한 소식입니다. 갤럭시 S20 팬 에디션의 국내 모델명 SM-G781N이 긱벤치에 등록되었습니다. 스냅드래곤 865 칩셋이 탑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6기가 램 탑재, 안드로이드 10 등이 확인되었습니다. 긱벤치 5 점수를 봤을 때 싱글은 907점에 멀티는 3276점인데 스냅드래곤 865가 탑재되었던 S20 울트라 5G 같은 경우도 싱글이 899점, 멀티는 3240점대였는데 S20 팬 에디션의 이 점수는 S20 울트라 5G보다 높은 점수대입니다. 기존 테크투데이에서 전해드린 것 같이 S20 팬 에디션은 120Hz 주사율이 탑재되고 후면에는 노트20 일반 모델과 비슷한 플라스틱 소재가 탑재되고 플랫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됩니다. 그리고 오늘 진행되는 언팩 파트 2에서 공개될지도 의문이고 출시는 10월 중에 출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여기까지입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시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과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